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여전히 덥습니다. 기운이 없습니다. <laughs> 이제 16일? 네, 오늘이 16일이죠. 근데 더위는 이제 한물 갔을 것 같은데, 네, 아직 덥고 있으니, 제 기억으로는 추석 때까지 반팔은 입었던 것 같아요. 그게 더운 건 없어도 그랬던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제 기억이. <laughs> 네. 오늘은 이 시간에는요, 멀로를 심을 거예요. 멀로를. 제가 멀로도 좋아하고 멀로 철화도 좋아하고, 철화 같은 경우는 여름에 참 취약하죠. 키우기 힘드시죠. 잘 키우시는 분들도 있죠. 그렇지만 약간 조금 물을 주면 안 되는 아이가 멀로 철화더라고요. 저도 키워보고 농장 사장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고, 물 관리만 잘하면 괜찮습니다. <laughs> 네, 제가 키워보니까 여름에 진짜 물 줄 때 그냥 조금씩 소량만 주시고, 이제 가을부터는 물을 바짝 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여름에 물 관리 잘 하셔서 어여쁘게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제 멀로예요. 멀로 군생하고 멀로 외두를 심어줄 건데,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더랬죠. 근데 못하고는 있지만 이제 준비 중입니다. <laughs> 뭐냐고요? 네, 멀로 다이를 만드는 거예요. 다이 하나를 멀로로만 채우는 겁니다. 멀로와 멀로 철화로. 네, 그거를 하고 싶더랬는데 그게 여의치가 않죠. 근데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하고 싶은 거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네, 멀로 동산을 꾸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이제 뿌리 없는 아이로 온 수입다육이죠. 멀로 군생. 멀로가요, 물들면 이것도 이제 분이 있잖아. 하얀 분 속에 핑크빛? 네, 정말 이쁘죠. 요 아이가 이제 가을 되면은, 좀 있으면 가을이지만 물이 들게 되면 정말 환상적으로 이쁩니다. 멀로가. 오렌지 멀로도 있고 무슨 멀로도 있지만 멀로가 그런 아이예요. 정말 예쁜. 그래서 심어주고, 이렇게 이제 살짝 얹어주는 거죠. 뿌리 없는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네, 뚝딱. 참 쉽지요. 네, 외두는 노란색입니다. 이렇게 락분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 락분은 15,000원입니다. 네. 15,000원짜리 락분에다가 이번에는 뭘로? 외두를 심을 거예요. 이렇게 벌써 하엽이 지고요. 자랐죠. 이게 실뿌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핑크핑크합니다. 핑크핑크한 멀로. 옷 자랐지만 또 금방 회복이 됩니다. 금방 돼요. 멀로는. 여러분들이 그냥 물만 제따 주셔도 아주 얘는 효도를 할 수 있는 다육이에요. 노란색이니까 얘도 잘 맞을 거예요. 그래서 아, 예쁩니다. <laughs> 이게 락분으로 해서 이제 군생도 심고 외두도 심고 해서 두 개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는 안 되겠지만 한 다이를 그냥 이 멀로로 채울 생각입니다. 생각만으로도 흐뭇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생각. 이렇게 뚝딱 했고요. 양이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양이분에는요, 뭘 심을까요? 네. 깔망을 깔고 마사를 얹어줬습니다. 제가 어제 뿌리를 뽑아봤더니 얘도 네, 깍지 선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퐁퐁물로 치약 묻혀갖고 싹싹 닦아주었어요. 그리고 네, 균제를 한번 뿌려줬고요. 말렸습니다. 해서 양이분을 와, 네, <laughs> 이렇습니다. <laughs> 예쁘죠? 너무 예쁜. 아, 화이트팜도 이쁘고요. 이 양이분도 이쁘고 너무 예쁜데요. 화이트팜이 이제 이게 이 양이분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화이트팜이 물들면요, 여기 살짝 보시죠. 지금 물들고 있습니다. 와, 땡글땡글하니 참 이쁘죠. 너무 이쁩니다.
얘 보니까 일본 그 사라힘의 생각이 나네요. 걔도 정말 작은 얼굴이었거든요. 아이고 예쁘다. 양이분하고 딱 어울립니다. 그죠? 너무 잘 어울려요. 쓰담쓰담 해주겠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멀로와 화이트 팜을 심어 보았습니다. 네. 스마일의 분갈이는 쭉 이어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